예, 무안 전통시장 안에 몽탄손짜장을 운영하는 임혁수입니다. 예, 제가 태어난 곳이 몽탄면 명산리거든요. 제가 고향이 몽탄이라서 몽탄 손짜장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 가게는 무안 전통시장 안에 자리 잡고 있고 식당칸 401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무안 양파탕수육이고요. 이번에 대회에 나가서 장려상을 받았죠. 그 전에도 뭐 황토골 연꽃 축제 할 때도 그때도 뭐 우수상을 좀 받았죠. 저희 대표 주 메뉴입니다. 제가 했던 저희 중식의 탕수육과 또 무안의 특산물인 양파, 특히 양파와 양파즙을 이용해서 또 다른 레시피를 제가 연구를 해서 만들었죠. 시장 안에는 상인들하고 같이 어울리면서 이건 저희가 이런 상호 존중하면서 서로 같이 상생하면서 같이 물건도 같이 써주고 나눠 쓰고 해가지고 무안 시장도 알리면서 또 저희 또 가게도 운영이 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 시장이 일단 무안 전통시장이 좀 많이 좀 발전이 돼서 입소문이 좀 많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무안에 될 수 있으면 저는 수입산보다 국내산을 좀 사용하고 싶습니다. 뭐 돼지고기라든지 뭐 고춧가루, 뭐 해산물, 특히나 이런 양파 같은 경우에는 무안 양파가 전국의 70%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저 또한 여기 무안 특산물을 좀 많이 알리고 싶고 합니다. 한번 먹어보고 또 다시 찾아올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고 싶고, 뭐 무엇보다도 시장 안에 지역 특산물도 좀 많이 사가셔서 무안 전통시장을 좀 홍보 좀 많이 하고 싶습니다.
몽탄손짜장으로 오세요!